오븐기 메인 휴즈 교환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전원 스위치가 안 들어왔을 때 뒤에 메인 코드선을 뽑으시고요. 밑에 휴즈 표시 그림이 있습니다. 위에 드라이버로 앞으로 열면 빠지게 돼 있고요. 위에가 메인 휴즈, 안에 있는 게 스페어 휴즈입니다. 둘이 교환을 하셔서 다시 넣으시면 휴즈 교환이 된 겁니다. 잭을 다시 끼고 스위치, on off 스위치 버튼을 다시 눌러서 확인하시면 됩니다.